더럽다.
귀여워. 언제적 배낭이야? 햄치즈 샌드위치. 듀비듀밥?
네. 응, 뭐야?
일본인이냐?
그런가 봐.
한국말 잘하는데?
응.
듀비듀밥?
만나지도 못하고 그래 통화도 내가 그 정도만 하고 말했어. 그래 내 나보고 아픈 소 개행복 이게 바로 행복이다. 진짜. 야, 진짜 무슨 일이야. 근데 너무 자랑스러워가지고 내 친구한테도 자랑했잖아. 아, 이거 뭐야? 인덕션. 빵이. 응. 응. 귀여워. 언제적 배낭이야? <laughs> 비문학? 씨, 얼마 만에 듣는 비문학이. 응. 응. 그게 씨, 그래서 면접이 언제라고? 오빠 여기 있잖아.
오빠, 오빠예요.
맛있겠다. 쌈장, 쌈장. 쫑탱, 쫑탱. 와우! 와우! 빨리 구워 이제.
여보, 나 파채 저것 좀 해줘.
아, 잔소리.
저거 자고
안 돼. 맛있게 먹으려면. 아. 아! 도락.
까꿍.
제 영상에서 왜 뭔가? Let's go.
고맙습니다. 아, 통갈비살이야?
맛있겠지? 아, 맛있겠지? 음!
음.
음!
또 그거 지나면서 밀려 있거나.
알겠어. 음.
왜?
요즘 신종 사기가 많대. 편의점에서 사면 다 비슷하잖아. 자기 건데 우산 가져갔다면서 절도죄로 신고하고 오십만 원에 합의 보고 막 이런데.
음.
아우, 너무 맛있다. 고기 이렇게 먹고 싶을 때 먹으니까 진짜 너무너무 맛있네.
음, 진짜 맛있다.
먹자. 이천 원밖에 안 해.
뭔데?
햄 치즈 샌드위치. 근데 이런 게 있어? 대박이다.
수요가 있으니까 나오, 나왔겠지?
우와, 오리지널도 있고 매운맛도 있네. 복숭아 가자.
역시 복숭아가 무난하지.
어, 무난하지.
요가 파이.
듀비듀밥.
음. 나 완전 수업하지. 이렇게 안 사람 없다. 우린 안에서 먹자. 안녕하세요. 네.
비타민 드셨어요? 오늘 가서 여기서는
응. 감사합니다. 맛있게. 맛있다.
고생했어. 먼저 먹어.
고맙습니다.
짠.
짠.
음,
와.
미쳤다.
어.
음.
엄청 맛있어. 오, 왜 이렇게 맛있어?
어, 같은 거 아니야?
똑같은 게 내가 원하는 거 그 첫 시켰거든.
너무 맛있어, 저거.
음, 근데 그거는 갈 때마다 솔직히 맛이 달랐었거든.
뭐,
맞아. 마파두부랑 밥이랑 먹을 거야?
밥 먹을 거야? 하나 시켜서 나눠 먹을까?
셋이 나눠 먹을까?
오, 만두 잘 먹는다?
맛있다.
오. 우와, 이게 진짜 얼마만이냐, 진짜.
음, 칼칼하네.
완전 본토. 진짜 맛있다. 진짜 대박이지? 음.
음,
와, 여기서 먹은 맛깔국수 최고다, 진짜.
미쳤다.
이것저것 시켜서 먹는데
응?
음.
미치지?
진짜 미친 맛이다, 이거.
돌았다.
우와.
전 차이니스 레스토랑 약간 술집이 비슷한 그런 건데 어떤 느낌이냐면 아줌마들이 야, 우리가 여기 와도 되는 거야?
어. 나 여덟 개, 엄마 열한 개, 청규 몇 개?
스물한 개. 근데 진짜 딱 스무 개 먹었네?
듀비듀밥?